권오수 회장의 범죄 사실이 적힌 구속영장 청구서, 앞서 기소된 공범들의 공소장에는 김건희 씨와의 공모 혐의가 포함되지 않는 것으로 전해졌다. 이를 두고 김건희 씨가 주가 조작에 참여했다는 결정적인 진술이나 증거를 아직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시각이 있다. 이와 달리 검찰이 정치적 논란을 피하려고 권 회장의 범죄 사실에서 김건희 씨와 관련된 내용을 일단 제외했을 수가 있다는 관측도 있다. 권오수 회장을 기소할 때는 김건희 씨와 관련된 혐의를 포함시킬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다. 검찰은 구속된 권오수 회장을 상대로 김건희 씨가 주가 조작을 인지했는지, 얼마나 가담했는지, 어떤 대가를 받았는지 등을 집중 추궁할 것으로 보인다. 권오수가 구속되면서 이런 그 사건들을 이제 구속식에서 자세하게 이제 조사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권오수 그 기소 구속영장에는 지금 그 주가 조작을 포함시키지 않았답니다. 주가 조작을 포함하지 않았다. 포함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주가 조작에 선수로 참여한 이모 씨가 검찰에서 어떻게 진술하느냐도 중요하다. 이 씨는 윤 후보 측이 주식 전문가로 소개받은 사람이라고 언급한 인물이다. 이 씨는 2010년 2월 권 회장으로부터 김건희 씨를 소개받아 약 10억 원이 들어있는 김건희의 증권 계좌를 관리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 상황을 가장 잘 아는 핵심 피해자로 지목된다. 이영필 씨인가 이래요. 이형필 씨인가 이래요. 지난달 6일 영장실질심사에 출석하지 않고 잠적하지 하자 법원은 범죄 혐의가 소명되고 도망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다. 검찰은 지난 12일 이 씨를 검거해 구속했다. 윤 후보의 장모 최모 씨도 김건희 씨와 도이치모터스 주식을 통정매매한 의혹이 있어 검찰 조사를 받을 것으로 보인다. 통정매매란 매수인과 매도인의 주식 매매 수량, 시기, 가격을 사전에 정해 거래하며 주가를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는 불법행위다. 최근 검찰은 김 씨와 최 씨가 동일한 시간에 주식을 거래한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전해졌다. 검찰은 김건희 씨가 운영하는 전시기획사 코바나 콘텐츠가 수십여 개의 기업들로부터 부당하게 협찬을 받은 의혹, 김 씨가 2013년도 도이치모터스 자회사도 도이치 파이낸스의 전환사채를 헐값에 매입한 의혹도 수사 중이다. 일단 뭐 김건희 씨는 하여튼 수사를 하고 있는데 기소는 안 할 것 같아요. 뭐 윤석열 대통령 되면은 뭐 큰일이 납니다.